에서 부활 신앙으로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를 받겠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받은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너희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마도로 싸웠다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이슬을 더럽히나니 깨어 오늘에라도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그렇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여러분, 좀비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 좀비는 서아프리카 지역의 이교였던 부두교에서 나온 뱀처럼 생긴 우상을 처음에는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남아메리카로 건너오면서 정말 시체를 뜻하는 뜻이 되었고요. 반쯤 죽은 무기력한 사람을 말할 때 좀비라고 말합니다. 요즘 이 좀비에 대한 영화 부산행, 또 레지던트 이블 등 많은 이런 영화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 좀비가 사실은 살아있는 걸까요? 죽어있는 걸까요? 그들이 눈을 뜨고 움직이고 있지만 과연 어떤 걸까요? 제가 요즘 좀비 영상 하나 여러분들과 보려고 하는데요. 아주 끔찍해서 여러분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눈을 감으셔도 괜찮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이렇게 길을 걸을 때조차 휴대전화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사람들을 스몸비라고 부릅니다. 스마트폰과 좀비를 합쳐 만든 신조어인데 이런 사람들이 워낙 많지요. 갖가지 형태의 사고도 속출하자 급기야 미국 하와이 호놀룰루시는 걸을 때 스마트폰 사용을 금지하는 법을 만들어 오늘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한세연 기자입니다.
휴대전화에 얼굴을 박은 채 길을 걷는 사람들. 부딪히고, 들이받고, 넘어지고, 물에 빠지기까지 합니다. 걸으며 휴대전화를 쓰다 발생한 이른바 스몸비 사고입니다. 다양한 표지판을 세우고 신호등도 바닥에 설치해보지만 사고는 좀처럼 줄어들지 않습니다. 실제로 미국 내 보행자 사망 사고는 지난 2년 새 20% 넘게 증가했는데 스마트폰 사용이 주된 원인으로 분석됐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미국 하와이의 호놀룰루시가 법안을 만들어 오늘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이름하여 산만한 보행 금지법으로 보행 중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적발되면 최고 99달러, 우리 돈 11만 원까지 벌금을 물게 됩니다.
Just looking down for one text, you can have your eyes off the road for up to 5 seconds.
휴대전화뿐 아니라 태블릿 PC와 전자책, 게임기도 단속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 법안 시행으로 연간 900만 명에 달하는 관광객들이 불편을 겪을 수도 있지만 호놀룰루시는 스몸비 사고가 크게 줄어 더 안전한 여행이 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SBS 한세현입니다.
좀비라는 것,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모르겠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피해를 끼치는 존재가 좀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었던 고린도전서 말씀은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에 의하여 복음이 전해졌고 그리고 그곳에서 많은 성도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다 부활 신앙으로 살지는 않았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이 좀비와 같이 교회에 출석하고 있었고 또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였고 그들이 찬양을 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삶은 자기 자신에게도 생명이 없는, 더불어 이웃에게도 폐를 끼치는 그런 좀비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정말 좀비 신앙을 벗어나서 남들도 죽이고 자기를 죽이는 그런 물어 뜯는 신앙에서 벗어나서 진짜 행복, 진짜 기쁨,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며 오늘 고린도전서 15장을 쓰면서 이 말씀을 통하여 진짜로 부활 신앙이 무엇인지, 단지 숨을 쉬고 있다고, 걸어가고 있다고, 움직이고 있다고 살아있는 신앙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주신 부활 신앙이 무엇인지를 나누기 위하여 오늘 사도행 고린도전서 15장 곧 부활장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살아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좀비 신앙이 아니라 부활 신앙으로 살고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 기준이 뭐냐면 예수의 죽음을 기억하고 있다면 예수님이 왜 죽어야 되는지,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갔는지를 아는 사람과 그렇지 못하는 사람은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 좀비 신앙과 부활 신앙의 여러분 기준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 말씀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어야만 예수의 생명 또한 우리가 짊어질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여러분 좀비 신앙, 나를 죽이고 남을 죽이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신앙이 아니라 진짜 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새롭게 되었다는 것.
내 능력이 내 힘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힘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죽으심 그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그리고 무덤에 갇히지 아니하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난 존재를 알아가는 자가 바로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여전히 좀비 신앙으로 자기의 것들로, 자기의 고집들로, 자기의 생각들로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함을 통해서 그들이 여러분 자기를 죽여가고 남을 죽여가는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 사도 바울은 여러분 이 죽음에 대하여, 예수의 죽음에 대하여, 그리고 나의 죽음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좀비 신앙에서 성장하여서 정말 부활 신앙으로 매일매일이 기쁨이 넘치기를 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 그러면 부활 신앙의 핵심이 뭘까요? 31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가 매일 죽었다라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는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죽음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숨을 쉬지 않는 것? 아니면 움직이지 않는 것? 여러분 실제로 2011년 연세대학에서 이 죽음의 기준 때문에 어려웠던 적이 있어요. 어떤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 그 병원의 의료사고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병원은 어떻게든지 자기의 책임을 면하려고 이 할머니를 살리려고 연명치료기구를 딱 동원합니다. 근데 그 할머니 유언이 뭐였냐면 나는 하나님 나라 갈 거니까 연명치료하지 말라. 근데 여러분 그 의사들은 어떻게든지 이 사람이 죽지 않게 하려고 산소 호흡기와 심장 제세동기로 계속 살려나갑니다. 근데 그 가족들이 우리 엄마는 하나님 나라 갈 거니까 하지 마십시오. 그 재판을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 할머니가 살아있는 걸로 재판에서 나와가지고요. 죽은 걸로 나와가지고 재판에서는 이제 그 호흡기와 그 다음에 제세동기를 떼게 했거든요. 신기하게 또 할머니가 110일 동안 살아계셔가지고 이분이 죽으신 건가 살으신 건가 굉장히 힘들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과연 내가 부활 신앙인가 아니면 죽어있는 좀비 신앙인가? 그 기준은 뭐냐면 내가 죽고 있는가 살고 있는가. 여러분 성경에서는 여러분이 아는 것과 다르게 다른 의미로 쓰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죄라는 건 뭡니까? 많은 분들은 살인, 간음, 또 아니면 도둑질과 같은 죄의 결과를 죄라고 생각하지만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이 죄입니다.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호흡을 하지 않는 것 혹은 아니면 여러분 숨을 쉬지 않는 것, 움직이지 않는 게 죽음이 아니에요. 죽음의 진짜 의미는 뭐냐면 여러분 어떤 존재로부터 벗어나는 것, 어떤 존재로부터 여러분 분리되는 게 바로 죽음이라는 겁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말할 때 그 죽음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그 죽음이라는 건 로마서 6장 11절 말씀에 대하여 자신의 죄에 대하여 떨어져 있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대해서는 살아있는 것, 그게 여러분 죽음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말할 때 그 죽음은 뭐냐면 죄에 대하여 벗어나기 위하여, 그 죄로부터 자유롭기 위하여 어떻게든지 여러분 벗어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죄는 어디서부터 옵니까? 그럼 죄는 어디서부터 옵니까? 멀리서 오는 게 아니라고 하잖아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여러분 부모님들이 여러분 보면서 쟤가 원래는 좋은 애인데 친구 잘 만나서 그랬다고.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친구가 자기였던 거 다 기억하시죠? 여러분 죄는 멀리서 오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 있어요. 그 죄를 만들어낸 존재는 누구냐면 성경에서는 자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죄로부터 멀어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 자아를 매일 죽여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여러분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정말 안 되니까 나는 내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정욕도 내 생각도 내 자아도 못 박고 어떻게 그리스도 예수가 살게 하는 것, 그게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아에 대하여 얼마나 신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이 각 결정하는 판단에 대하여 얼마나 여러분 믿고 있습니까? 실제로 우리 대부분은 여러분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온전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얼마나 많은 실수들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공명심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 싱가포르에 와서 제일 두려운 게 뭐냐면 제가 사람들한테 잊혀져 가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저를 찾아줬거든요. 제 페이스북 친구가 2,300명입니다. 별로 안 놀라시네요. 너무 많으신가요? 네. 제 여러분 카톡 친구가 여러분 1,400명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꾸 제 안에서 사람들이 저를 잊어버릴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조바심이 나요. 제가 여러분 잊혀질까봐 두려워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 사람들에게 연락하고 사람들에게 여러분 사람들이 자극적인 이야기들을 해주고 막 그럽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 결국은 제 속에서 죄가 나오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잊혀져도 상관없잖아요. 왜? 진짜로 여러분 좀비의 생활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기 위하여 다른 사람들을 물어뜯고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게 좀비인데 우리는 좀비의 삶이 아니잖아요. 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부활의 신앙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나 같은 건 사라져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내 이름은 기억되지 않아도 돼요. 저 같은 사람은 여러분 정말 아무도 몰라도 예수가 드러나는 삶, 예수님이 나타나는 삶만 되면 되는데 여러분 저는 그것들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내 이름이 드러났으면 좋겠고 내가 유명해졌으면 좋겠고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나를 막 칭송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구렁텅이로 나를 드러내기 위하여 남들을 깎아내리는, 나를 세워가기 위하여 남들을 넘어뜨리는 삶이 제 삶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날마다 죽는다라고 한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그의 고백은 여러분, 좀비의 삶이 아니라, 욕심의 삶이 아니라, 자아의 삶이 아니라 예수만 드러나는 삶을 하겠다고. 그래서 내 자아는 죽이고 예수가 드러나는 삶을 하겠다고 그것을 자랑하는 것, 그게 여러분 부활 신앙입니다. 여러분이 부활하게 된 것, 여러분이 새롭게 된 것, 그것은 여러분, 여러분의 공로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된 것이기 때문에 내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러분 사람들 앞에 칭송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칭송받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나게 되는 그것이 여러분 날마다 죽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죽을 때 여러분 이웃이 살아납니다. 여러분이 죽을 때 여러분 우리는 부활이 약속돼 있어 내가 살아납니다. 여러분이 죽을 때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납니다. 여러분이 죽을 때 여러분의 회사가 공동체가 살아납니다. 그러나 내가 죽지 아니하고 내가 여전히 남아있다면, 내가 여전히 내 자아가 여러분 살아있다면 그것은 여러분 죄악으로 가는, 여러분 죄가 어디서 나온다고요? 자아에서. 자아는 어떤 존재? 욕심의 존재. 욕심이 잉태한 즉 죄가 되고, 죄가 장성한 무엇이라고요? 사망이 되잖아요. 그 여러분 사이클을 끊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나는 죽어지더라도 나는 사라지더라도 예수만 나타나는 그 삶이 바로 부활신앙의 첫 번째 삶인 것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 신앙생활은, 부활의 삶은 여러분, 좀비의 삶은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32절에 보면 사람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좀비 신앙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방법들, 약육강식, 내가 살아나기 위하여 다른 사람들을 물어뜯는, 내가 올라가기 위하여 다른 사람들을 짓밟는 것이 사람의 방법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떻게 사람의 방법으로 그는 살지 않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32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에베소에서, 그리고 여러분 정말 여러 삶 속에서 내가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운 역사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냐면 당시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에베소 지역에 있었던 수많은 우상 신전들이 무너지기 시작했고요. 그 우상 신전들을 중심으로 장사하던 사람들이 자기의 모든 이익이 끊기니까요, 이 사도 바울에게 맹렬하게 공격을 합니다. 법적으로, 그리고 여러분 테러를 가하려고도 하고 그의 이름을 정말 거짓 증거로 넘어뜨리려고도 합니다. 맹수와 같이 며칠씩 굶은 사자가 그 동물들을 잡으러 가는 것처럼 이 바울을 죽이려고 할 때 바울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사람의 방법으로 결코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여러분 지혜가 없습니까? 지식이 없습니까?
어쩌면 너무도 무력하게 감옥에 끌려갑니다. 바울이 아는 사람이 없었겠습니까? 바울이 여러분 시민권이 있어서 자기를 변론할 수 없었겠습니까? 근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 그에게 있는 마음이 뭐냐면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은, 바울을 다시 살리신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 나를 돕지 않은 분이 아니라 지금 삶의 현장 속에서 나를 돕는 분이기 때문에 굳이 내가 해를 입는다고, 내가 당한다고 내 목수, 내 마음의 원한을 푸는 것이 정말 그것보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더 소중한 것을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그 맹렬한 그들의 공격 앞에서 아무것도, 어쩌면 너무도 초라해 보이는 끌려가고 맞고 때로는 여러분 그들에게 돌던짐을 당하는 것들을 당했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끝까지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고 죽지 않게 하신다는 그 부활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사람의 방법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당장 먹을 것, 당장 입을 것보다 더 소중한 미래, 곧 우리가 부활하여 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먹고 마시는 것으로 끝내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어떻습니까? 당장 내 눈앞에 이득이 있으면, 저부터 그래요. 내 눈앞에 이득이 있으면 어떻게든지 이걸 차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이게 없으면 죽을 것 같아요. 돈이 없으면 죽을 것 같아요. 명예가 없으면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차지하기 위해서 내 모든 것들을 다 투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 그는 부활 신앙이었어요. 좀비 신앙이 아니라. 좀비는 여러분 자기의 이득을 얻기 위하여 다른 사람들을 물어뜯을 수 있지만 부활 신앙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그를 살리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구약성경에 보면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니엘은 여러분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었던지 바벨론의 총독이었다가 나라가 바뀌어서 페르시아라는 나라로 바뀌었을 때도 여전히 그는 총독이 됩니다. 그에게 어떤 약점도 찾지 못했던 많은 간신들은 이 다니엘을 넘어뜨리기 위하여 한 가지 다니엘의 약점, 매일 하루 세 번씩 하나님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 그래서 왕을 속입니다. 왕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 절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다 죽입시다. 여러분, 다니엘이 여러분 그 어명에 도장을 찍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6장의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니엘이 그 어명에 도장 찍힌 것을 알고도 어떻게 합니까? 당장 내가 당할 고난들, 내가 당할 어려움들을 다니엘이 몰랐겠습니까? 왕의 그 조서에 도장을 찍은 사람이 자기인데요. 총리가 찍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기가 절한 것을 알면, 백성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경배한 것을 알면 자기가 당장 어려움을 당할 걸 압니다. 근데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여전히 그는 여러분 높은 곳으로 올라갑니다. 골방 지하에 숨어서 기도하지 않고요.
그리고 사람들 몰래 기도하려고 창문을 닫아놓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처럼 어떻게 합니까? 창문을 열고 여전히 하나님께만 경배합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자기에게 사자굴에 빠지게 되는, 여러분 형벌을 다 받게 되는 그 결과가 있음도 알았지만, 몰라서 그랬던 것이 아니라 모든 것들을 다 알았지만 이 다니엘에게 진짜 중요한 것은 당장의 고난 아니면 당장의 이득이 아니라 부활의 하나님을 그는 구약의 사람이지만 알았기 때문에 자기가 죽어도 살아난다는 것, 살아서 영원히 거할 그 땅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여러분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정말 여러분 부활의 신앙으로 살고 싶지만 여전히 내 속에 있는 자아의 본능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건 여러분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신앙을 말해서 여러분 정말 부활신앙을 말하지만 내 눈앞에 이득, 내 눈앞에 여러분 정말 손해, 이 두 가지에 따라서 내 모든 것들을 맞춰가는 게 여러분 제 삶이에요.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가운데 뭐라고 합니까? 당장 너희들이 이 땅에서 살다가 죽어서 없어질 존재라면 마음껏 먹고 마시고 끝내버리라. 그러나 그게 아니잖아. 부활의 신앙이 너희들에게 있는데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영원히 가는 그 믿음이 너희에게 있는데 왜 자꾸 다른 길로 가려고 하냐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시멜로 이야기 들어보셨죠? 어린아이들에게 마시멜로를 하나씩 나눠주면서 내가 이것을 15분 동안 먹지 않고 참으면 잠시 후에 와서 하나 더 주겠다. 근데 여러분 대부분의 아이들은 그냥 먹어버립니다. 15분을 참지 못하고. 그리고 그 15분을 참았던 아이들, 당장의 눈앞에 이득이 아니라 그 달콤함이 아니라 내가 이것을 지금 참기는 힘들고 어렵지만 이것을 참아내면 얻어지는 더 큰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아는 아이들은 참고 견뎠습니다. 그래서 15분 후에 그들에게 한 가지 더 마시멜로를 줬죠. 근데 여러분 실험이 거기서 끝나지 않은 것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이후에 이 아이들의 삶을 보니까요, 당장 눈앞의 것들을 취했던, 당장 눈앞에 그 달콤함을 취했던 아이들보다 여러분 당장에는 여러분 힘들었지만 참기 어려웠고 여러분 그 달콤함을 맛보지 못했지만 미래에 있는 것 그것을 보고 참았던 아이들의 삶이 훨씬 더 행복했다라고 학문적으로도 연구되어 있는 것이 바로 그 마시멜로 이야기라는 책의 내용이죠. 여러분, 여러분들 앞에 당장의 달콤함 또 혹은 당장의 고난, 그 고난을 피하기 위하여 도망가고 싶은 마음도 있으실 겁니다. 또 여러분 그 달콤함을 취하기 위하여 손을 뻗어 그 달콤한 것들, 세상의 것들을 먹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분명한 것은 사람의 정욕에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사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삶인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거짓 자아와 싸우는 것, 그건 여러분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방법의 핵심이 뭐냐면 내 정욕을 따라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을 취하면 내가 달콤한 것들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왜? 우리는 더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 나라를 바라보며 멈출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여러분 부활 신앙의 핵심인 것입니다. 내가 당장 이것을 하면 손해보는 일들, 근데 그게 하나님 뜻이라면 하는 게 부활 신앙이에요. 내가 이거 당장 하지 않으면 이 기회를 놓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잡지 않는 게 바로 여러분 부활의 신앙이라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처럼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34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부활 신앙에 대하여 의의 일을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 속에서 사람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한 가지는 죽어가는 사람. 죽어가는 사람들은 죄를 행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사람이 바로 죽어가는 사람입니다. 살아가는 사람들은 의를 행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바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의라는 게 과연 뭘까요? 의. 의가 만약에 잘생긴 거라면 우리 김정원 형제 보면 제가 맨날 부러워요. 저렇게 잘생긴 형제가 있나. 의로, 잘생긴 걸로 의를 따진다면 우리 교회 1등일 것 같아요. 인정하고 있어요, 스스로. <laughs> 그렇잖아요. 우리 정말 권미성 집사님 보세요. 아름다움으로 보면 의가 아름다움이라면 우리 교회 1등이세요. 손주호 집사님 그러시죠? 손주호 집사님 놀라셨어요. <laughs> 죄송해요. 근데 여러분, 의라는 건 여러분 그런 게 아니에요. 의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의를 행한다는 건 착하고 선한 일 이런 개념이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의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게 의라는 겁니다. 부활의 삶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 우리가 여러분 바르게 살고 공부를 잘하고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고 이게 의가 아니고요. 철저하게 내 자아는 안 되니 하나님이 해 주십시오 하는 게 여러분 진짜 의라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하여 여러분 성경에서는 뭐라고 평가합니까? 아브라함이 돈을 많이 벌었으니 하나님이 그의 의로 여기시고라고 나옵니까? 아브라함이 건강하였으니, 사업에 성공하였으니, 그가 착했으니, 그가 많은 사람들을 더 도왔으니, 그게 여러분 의로 여기지 않았어요. 오늘 그 말씀 속에는 아브라함이 믿음이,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나 같은 죄인, 지렁이 같이 벌레같이 버려질 수밖에 없는, 밟힐 수밖에 없는 그 죄인을 주님이 사랑하셔서 이 땅에 내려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며 성령 하나님을 주심을 통하여 나는 안 되지만 그 성령 하나님으로 되게 하시겠다는 것을 알고 믿고 그 성령 하나님께 내 인생을 드리는 게 바로 여러분 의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꾸 의에 대해서 착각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온 여러분 손에 있는 많은 것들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여러분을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행하고 있는 놀라운 사역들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바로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심령이, 여러분의 모든 것들이 통회하고 자복하며 하나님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내가 부활하게 된 것, 영원히 살게 된 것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이오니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소서. 그 마음을 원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바로 의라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좀비 성도들은 끊임없이 서로 분열하였습니다. 바울파다, 예수파다, 아볼로파다, 그리스도파다라고 이야기하며 자아의 것들을 마치 정말 하나님의 말씀처럼 왜곡하면서 서로를 물어뜯고 죽이는 사람들이 그들 속에 여전히 존재했어요. 여러분, 그들이 행복했겠습니까? 그들이 기뻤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공동체가 다 무너졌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보내면서 너희들이 좀비 신앙으로부터 벗어나, 물고 뜻으로부터 벗어나 이제는 부활의 신앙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 부활의 신앙이란 건 뭐냐? 네 자아를 죽여라. 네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봐라. 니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그 고린도 교회에서 행해지고 있던 사역들이 과연 하나님의 방법으로 되고 있느냐 아니면 사람의 방법으로 되고 있느냐 돌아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고 있는 의가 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 선교교회는 좀비 신앙에서 이제 부활 신앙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여전히 저도 아직도 좀비 신앙인 것들이 많아요. 눈앞에 이득들, 눈앞에 정말 고난들 피하고 싶은 욕심들. 근데 여러분, 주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부활의 신앙으로 영원을 준비하는 삶, 그 삶으로 나아가라고 말합니다. 이번 한 주 정말 우리가 한 번 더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난번에 정말 승리하기를 도전했다면 이번 주는 정말 부활 신앙으로 여러분 한번 세상 속에서 당장 눈앞의 것들 이득이 되면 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포기할 수 있는 일들 시도해 보십시오.
정말 여러분, 내가 정말 일하고 있는 것들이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임을 경험하면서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려 보십시오. 그것이 여러분 부활신앙이고, 그 부활신앙으로 나아가는 자에게는 결코 패배할 수 없습니다. 그 부활신앙으로 전진하는 자들에게는 항상 기쁨과 행복이 있음을 기억하시며 이번 한 주도 사람의 생각, 사람의 방법, 좀비의 신앙을 벗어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